<clears throat> 야호! 자, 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어, 어, 어. 야호, 야호. 자, 오늘도 다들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음. 그러나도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약간 날씨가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걸어오는 길에 보니까 약간 봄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확실히. 약간 새싹들이, 파릇파릇한 새싹들이 막 요만한 애들이 조금씩 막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어, 그거 보니까 어, 봄이긴 봄인가 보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도 아직 쌀쌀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 몸 조심, 몸 조심하십시오. 요때 진짜 방심해서 감기 걸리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통영은 약간 흐리고, 음, 그래도 역시 따뜻한 햇살이 있고 반짝이는 바다가 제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어, 바람이 조금 분다는 흠이 있습니다. 음, 날아가지 마라. 내가 주워 줄게. 음. 제가 저번 주에는 봄비가 막 추적추적 와서 일주일 내도록 오전마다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주 그 이제 쓰레기 주우러 못 왔는데 엄청 서운했습니다. 어, 근데 오늘 오니까 이 주 만에 왔다고 뭔가 좀 기분이 좋네요. <laughs> 이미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서, 아, 일어나서, 어, 취미활동으로 쓰레기 주우러 가야지 그 생각하니까 좋더라고요. 음. 아, 비바람이 좀 불어서 그런지 쓰레기가 좀 많이 밀려와 있습니다. 톳도 엄청 많이 밀려와 있네요. 이게 톳이 맞는지 아닌지 정확하지 않는데 이런 해초류가 엄청 밀려와 있습니다. 죽은 생선도 보이고. <laughs> 장난 아니네. <clears throat> 자, 일단 왔으니까 쓰레기 하나 줍고, 음. 자, 하나 주웁시다. 아, 아, 기온이 지금, 어, 낮은 건 아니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여기 바람이 붑니다. 지금 바람 부는 게 느껴지시죠? 어, 쓰레기 봉투가 막 제자리에 못 있고 막 지금 <laughs> 수평으로 <laughs> 바람이 불어서 조금 쌀쌀한 느낌. 오, 나이스 유리조각. 아, 얘는 안 되겠다. 넌 좀 더 갈려야겠다. 어, 조금 덜 갈렸습니다. 어, 좀 더 인생의 참맛을 보고 와라. <laughs> 물이 많이 차 있네요. 음. 자, 어, 파도 좋다. 여기 막 엄청 큰 생선 한 마리가 뭐 쥐 뜯겨서 막 여기 퍼질러져 있습니다. <laughs> 아, 좋다. 어, 제가, 어, 이제 통영 네, 오시는 분들이, 처음 오시는 분들, 어, 처음 오신 분들이 통영에 와서 엄청 좋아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도 사실 이제 통영에 어딘지도 몰랐는데 처음 와서 통영에 반해서, 와, 이런 곳이 다 있구나 그러면서, 아, 여기 살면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통영 내려와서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얼마 전에 가게에 어떤 분이 오셔서 자기 이제 통영에 일이 있어서 왔는데 진짜 좋다면서 막 엄청 이렇게 막 제 가게에서 아, 여기 와서 뭔가 하면서 살면 좋겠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기념품도 사시고 이렇게 하시길래 제가 아, 그거 진짜 좋지 않냐고. 저도 이제 가족들이나 친구들 이렇게 놀러 와서 통영 구경하고 이렇게 막 다니면서 하는 말이, 아, 진짜 통영에서 뭔가 할, 먹고 살고 자기가 이제 벌이를 할 수 있는 수단만 있다면은 통영 와서 살면은 정말 좋을 거라고 이렇게 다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게 막상 쉽진 않잖아요. 어, 약간 그 적정한 조건이 갖춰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뭐 운이 좋았습니다. 운이 좋았고, 어, 어떻게 말하면 그때가 뭐 별거, 제 인생에 뭐 별로 별거 없었어요. 어, 그러니까 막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어서, 어, 통영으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튼 지금 통영에 내려온 데 이제 이천십사 년도, 십사 년도 한 칠월인가 유월인가 그때 좀 왔거든요. 이제 곧 있으면 십 년째인데, 아, 감회가 새롭네요. 아직도 좋습니다. <laughs> 통영에서 산다는 게 아직도 좋습니다. 내 인생에 뭐, 어, 굴곡은 있지만, 어, 그런 걸 떠나서, 어, 아주 좋습니다. 그간, 어, 잘 통영에서 잘 살았습니다. 앞으로도 그냥 별일 없이 쭉 살다가 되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좋다. 아, 저번 주에 한 일주일, 저번 주에 한 번 안 왔다고 좀 섭섭했는데, 오늘 오니까 아주 좋네요. 어. 아주 좋다. 아주 좋아. 자, 봅시다. 어. 이 들뜬 마음을, 어. 여기 보이죠? 여기 어, 생선이 엄청 큰 생선 지금 저기 무한테 막 갈겨갖고, 어, 누워있습니다. 저기 한 마리 더 있던데. <laughs> 물이 좀 많이 차 있습니다. 앞에 있는 큰 바위가 안 보이죠? 보통 물이 쭉 빠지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거, 여기까지 빠져서 이렇게 쭉 걸어서 건너갈 수 있는데 지금 많이 차 있죠. 어, 요럴 때 지나가다가, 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안 가는 게 좋습니다. <laughs> 자, 하늘에 구름은 좀 있고, 음, 태양이 빛이 조금 있고, 바람은 불었다 안 불었, 안 불었다 합니다. 어, 봄바람이 막 부는군요. <clears throat> 뭐 적당히 뭐 제가 주울 만큼 쓰레기 줍다가 가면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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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주 만에 왔으니까 쓰레기 좀 줍고, 어, 이 여유를 좀 더 느끼다 가야겠습니다. 바람만 안 불면은 좀 이따 가고, 바람이 막 부는 것 같다? 어, 그러면은 조금만 이따 가야겠습니다. 통영이, 아, 다 좋은데, 겨울에도 좋거든요. 해, 해 뜨면은 따뜻하고 좋은데, 바람 불면은 좀, 어, 춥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다들 아직 겨울이 다 끝난 건 아니고 완전한 봄이 왔다고 말할 수는 없으니까 단도리를 잘 하십시오. 옷을 그래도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십시오. 더우면은 외투를 벗으면 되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십시오. 아, 좋다. 또, 또 마침 배도 지나가고 나 배멍 한번 때리고 쓰레기 주우러 가겠습니다. 어. 크다 커. 석화 적재하는 배인가? 뒤에 뭐 크레인 같은 게 달려있죠. 어. 배멍, 배멍, 배멍. 아, 좋다. 아니, 제가 저기 이순신 공원에서 쭉 걸어다가 바닷가 딱 보는데 엄청 예쁜 거예요. 와, 보면서 제가 감동 먹었어요. 또. <laughs> 와, 이런 걸, 아, 보면서, 어, 여기를 이렇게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들 오시면은, 혹시 통영에 한번 오시면은, 이렇게 와서 바다 구경도 하시고, 이렇게 또 배 지나가는 풍경을 또 보면 또 좋거든요. 통영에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 저처럼 또 타지에 살다가 오는 사람들은 이 배 지나가는 모습이나 파, 바다나 파도 이런 거 보면서 좋아하기 때문에, 어, 지켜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원래는 저기 날씨 좀 풀리면은, 어, 여름이 오기 전에 봄과 여름 사이에, 어, 섬에 좀 갔다 와야겠어요. 어, 한산도 가서 치킨 먹 <laughs> 한산도 가서 치킨 먹방 찍어야겠다. 어. 한산도 치킨, 욕지도 치킨, 사랑도 치킨. 어. <laughs> 아, 거기서 치킨 먹은 게 계속 생각이 나네요. 어. 제가 원래 먹는 거 잘 생각 안 나거든요. 아니, 뭐 먹는 거에 별로 욕심이 없어서. 어. 그런데 나 그때 그 이제 상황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가서 치킨은 그냥 치킨 맛이었는데 늘 아, 보통 그런 치킨 맛이라고 하고 비슷했는데, 아, 그래서 그냥 다만 그 섬, 제가 좋아하는 섬 한산도나 욕지도나 사량도에 가서, 아, 치킨을 시켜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어, 아주 풍성한 감정으로 다가오는 거죠.
아, 많이 또 들었네. 아, 이 주 만에 와서 할 말이, 어, <laughs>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일, 한, 일주일이 건너뛰었다고. 어. 일주일 동안 좀 섭섭했습니다. 아침마다 비 오는 거 보고, 아, 오늘 못 가네, 오늘 못 가네, 그러면서. <laughs> 자, 저, 이 산, 산뜻한 마음을 누리면서, 음, 느긋하게 쓰레기 좀 줍고 오겠습니다. 음. 자, 쓰레기는 제가 주울 만큼 다 주웠습니다. 아하. 아니, 쓰레기를 거의 다 주울 때쯤 되니까 저기 어디 어떤 분이 여기 해변을 구경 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어. 이런 데 잘 안 오는데 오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저분들은, 어, 관광객일 확률이 아주 높다. 어. 제가 관광객인지 여기 통영에 사시는 분인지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행동하는 거나 말하는 거, 그리고 감탄사를 <laughs> 감탄사가 들린다. 아, 그러면은 관광객일 <laughs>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통영 주민들은 여기 와서 와 이런 소리 안 하거든. <laughs> 아, 자, 뭐 저는 제 할 일 다 했습니다. 쓰레기가 많아서 뭐 금방 주웠습니다. 음. 바람이 많이 불지 않으니까 저, 저도 좀 앉았다가 가야겠습니다. 제가 간식을 좀 갖고 왔는데, 어, 오랜만에 좀 신나게 떠들어서 그런지 좀 배가 허, 허기짐을 느끼네요. 허기짐을. <laughs> 그래서, 어, 간식 좀 느긋하게 먹고 가면 좋겠습니다. 저 어제 뭐 할 일이 있었는데 뭐 주말에 주말 토요일 일요일 보내고 월요일이라서 뭐 하기 싫은 거예요. 어, 저도 월요일에 뭐 하기 싫어. <laughs> 어, 어, 직장인들보다 더 뭐 하기 싫어 월요일은. 왜냐면 직장인들은 보통 이제 주말에 쉬지 않습니까? 어, 저는 이제 쉬지 않고 가게 열었다가 월요일에 또 가게 여니까 그 월요일은 되도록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어, 가게 일을 잘 안 보거든요. 음. 근데 오늘 가서 가게 일을 좀 봐야겠습니다. 어, 가게 일 본다고 해서 뭐 엄청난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제 할 건 딱 해놓고 놀아야 하지 않나, 어, 쉬더라도. 아, 제가 그런 건 있습니다. 제가 맨날 뭐 놀고 이런 것 같은데 일이 있으면은 그 일을 할 일을 다 해놓고 제 할 일을 합니다. 어, 그냥 제 할 일을 해야 할 일을, 어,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고 그냥 쉬거나 저의 볼일을 보지 않습니다. 일단 그것부터 처리해 놔야 돼. <laughs> 그래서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놀기 위해서 <laughs> 어, 사실은 그 일을 빨리 꺼내놓, 끝내놓고, 어, 더 신나게, 어, <laughs> 놀고 싶어서. <laughs> 아, 좋다. 어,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좋습니다. 어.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어, 어, 제 할 일 했으니까 어, 조금 여기 앉아서 이 바다의 어, 풍, 풍요로움을 느끼다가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